그, 저는 그래서 커밍아웃 대본처럼 매번 너 좋아하는 거 아니라고 얘기해요. 커밍아웃 많이 하나보다 나영님. 나는 다 모두들 음, 벽장이 없었으면 좋겠어. 사실. 벽장이 없어도 되는 그게 와야 되는 거겠지만 벽장이 없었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인식이 안 좋은 사람도 분명히 많지만 충분히 나를 받아들일 수 있는 주변 사람은 정말 많고, 그리고 본인이 알걸? 본인이 대충 보일 거야. 제일 소중한 친구라던가 본인이 이제 대충 이 친구는 말해도 되겠다 하는 친구가 있으면 너무 그렇게 숨어 살지 않았으면 해요. 인식이 안 좋은 사람도 많고 인식이 좋은 사람도 있지만 내 주변은 그런 일이 없어 하고서는 그냥 발상을 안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데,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내가 되게 소중하게 생각했고 내가 정말 괜찮다고 생각했던 친구가 갑자기 커밍아웃을 하면 인식이 확 바뀔 수도 있어. 저 openly 원해요. 그래서 많이 하긴 하는데 진짜 다 오픈하고 처음 만나는데 말하고 그런 건 아니죠. 그쵸? 지나다니면서 안녕하세요! 레즈의 아침은 상쾌합니다! 이러고 다니진 않을 거 아니야. 일상 대화하다가 중간에 끼워서 얘기해요. 나도 이제 진짜 음, 급 친해진 경우에도 가끔 얘기하고 정말 오래된 친구들한테 얘기하고 그러죠. 나중에 깊은 관계가 됐을 때 그 상대방 분이 포비아라서 상처받지 않으려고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음, 이미 내 선에서 얘는 내가 얘기를 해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, 있을 것 같아 하는 확신이 어느 정도 드는 나, 나만의 촉이 있는데, 그래서 나는 커밍아웃을 하고 시, 실패한 적이 없어요. 근데 확신이 들어도 그냥 일단은 아, 뭐, 뭐 할 필요 없다 이러고서 안 하는 경우도 있지만, 사실 약간 커밍아웃은 내 선에서는 확신이 돼서 했는데 되게 싫어하고 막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나도 한 차례 사람을 가를 수 있는 그게 됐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거의 확신하고 있는데 얘기해놓고 음, 역시 확정 땅땅땅 이러고서 이제 내 사람 땅땅땅 하는 그런, 그런 게 있죠. 그래서 나는 커밍아웃을 하고 더 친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. 나는 학교 친구들도 커밍아웃 하고 나서 진짜 참 친구가 되는 경우도 많고. 도대체 레즈는 레즈를 어떻게 알아보는 거냐? 부글부글. 아까 어떻게 알아보는 거죠? <laughs> 나 좀 알려줘. <laughs> 알아볼 수 있으신 분들 좀 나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.